피부과 안 가도 돼요. 집에서 다 돼, 여드름. 그래가지고 피부과 전문의분들도 그걸 힘들어한다고 하는 거예요. 이거는 지금 피부관리사의 스킬이에요. 피부과에서 쓰던 스킬이어서 이렇게 영상에서 얘기하면 안 되는데 <laughs> 안에 여드름 흉터가 생길 가능성이 커져요.
안녕 두별이들!
안녕!
오늘은 제 채널에 새로운 얼굴이 여기 딱 등장을 했죠.
안녕하세요, 두별이들. 저는 피부과 실장 유튜브 크리에이터 뷰티나니입니다. 반갑습니다.
개인적인 친분이 조금 있어요.
아, 맞아요.
그래서 우리 편하게 조금 얘기를 하자면은 나니 언니가 전직 10년 넘게 피부과에서 일하셨던 피부과 실장님이시기도 하지만 화장품 의학 박사이시기도 하고 또 겸임 교수로 또 화장품 관련해가지고 또 강의도 하시고 되게 대단한 이력도 많으시고 피부과에서 실장님으로 10년 넘게 근무하시면서 실질적으로 사람들을 보면서 겪었던 그 경험치 플러스 박사님이시고 교수님으로 활동을 하시면서 지식들 여기 합쳐져가지고 정말 정확한데 실질적인 그런 정보도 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아, 네네. 그쵸, 그쵸. 제가 지금 피부과에서 12년을 총 근무를 했는데 그 중에서 10년을 제가 피부관리사로 일을 했었어요.
<laughs> 응. 응.
네, 그리고 피부관리사들을 제가 교육을 했었는데 실제로 피부과에 오는 환자분들을 압출만 제가 대충 계산을 해봤는데 10,000번 이상 압출을 했었거든요.
아, 어. 응.
오늘 피부과에서 했던 모든 이런 노하우들 제가 진짜 전문가로서 오늘 이렇게 필터링을 두별이들을 위해서 싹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은 뷰티나니님을 모시고 짜도 되는 여드름, 짜면 안 되는 여드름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볼 거예요.
짜도?
제가 생각했을 때는 좁쌀 여드름은 크게 안 짜도 된다고 생각을 하긴 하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좁쌀 여드름 굳이 짜지 않아도 돼요.
댓글에서 좁쌀 여드름 무조건 짜야 한다 이렇게 얘기가 이렇게 나눠질 때가 있어요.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좁쌀 같은 경우는 좁쌀이 아닌 경우들이 더 많아요. 비립종 같은 애들이 있어요.
아, 비립종.
비립종이라고 요거는 막 각질이 뭉치는데 걔들이 유사하게 생겼어요. 근데 얘를 좁쌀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짜다가 뭐가 잘못된다거나 뭐 편평사마귀 이런 거 있죠.
맞아.
그런 거 같은 경우도 좁쌀 여드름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짠 것들이 알고 보니까 좁쌀 여드름이 아닌 경우, 이런 게 일단 첫 번째 경우가 있고요.
아, 네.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좁쌀 여드름 같은 경우는 대체적으로 수분이 부족하거나 피부 장벽이 망가지거나 이 두 가지의 원인으로 생기는 경우들이 있는데, 이게 좁쌀 여드름을 짠다고 해서 수분이랑 장벽이 제대로 회복이 되지 않으면은 다시 또 생기게 되거든요. 그리고 오히려 흉만 더 져요. 저는 솔직히 제가 피부 전문가 입장에서 알로에팩을 영상을 저도 알고리즘에 떠가지고 그때 한별두별님 영상을 봤거든요. 아, 이 사람은 배운 사람이다. 피부 전문가적인 입장에서 봤을 때도 맞는 말이다.
그럼 우리 두별이들도 이제 마음 놓고 알로에팩 마음 놓고 하셔도 됩니다.
네네.
<laughs>
<laughs> 자, 그러면 제가 한번 짜도 되는 여드름을 먼저 알려드릴게요.
응. 응.
제가 세 개를 나눠서 이야기를 해드리면은 첫 번째는 whitehead랑 블랙헤드.
음.
블랙헤드 같은 경우는 피지를 만드는 공장에서 피지가 나오는데 그 위에 모공의 구멍이 열려있느냐 닫혀있느냐 이걸로 whitehead, 블랙헤드가 나눠져요. 근데 이 블랙헤드는 어찌됐든 안에서 염증을 만들거나 그런 가능성이 거의 없어요.
음.
피지가 밖으로 잘 배출이 된다는 뜻이니까.
음.
만약에 짠다고 하면은 피지연화제 같은 부드럽게 얘네들을 조금 이렇게 말랑말랑하게 만들어주고 짜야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게, 피지 자체가 열 그리고 자극 이 두 가지로 인해서 굉장히 화를 많이 내요.
음.
그냥 막 짜버리게 되면은 얘네는 자극에 속하잖아요.
음.
그래서 블랙헤드 그냥 짜지 말고 피지연화제 같이 부드럽게 해줘서 짜거나 아니면 클렌징 오일 같은 걸로 부드럽게 녹여서 짜내자.
음. 음.
요게 일단은 첫 번째고요. whitehead가 조금 더 중요한 게요. 얘네는 구멍이 닫혀있는 애들이잖아요.
음.
그래서 밖으로 나가지 못하다 보니까 우리 여드름을 만드는 가장 메인 균인 C.
맞아.
acne 균이라는 아이가 있어요. C. acne 균의 먹이가 피지예요. 얘네가 이걸 먹고 유리지방산이라고 하는 나쁜 애들을 똥을 싸내는데 그 똥들이 이제 우리가 나중에 보는 염증성 여드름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단계로 넘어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 whitehead는 구멍을 콕 찔러가지고 압출을 해줘야 돼요.
음.
얘네는 그냥 두면 안 돼요.
음.
두 번째, 노란 고름. 고름 생기는 거 뭔지 알죠, 여러분? 근데 고름이라고 다 짜면 안 돼요.
음.
딱 그 봤을 때 얘네가 붉고 볼록 튀어나와 있고 내가 만졌을 때 아프다. 그 위에 노란 고름이 있는 거예요.
아.
요거는 짜면 안 되지만 이제 여드름이 막 염증이 있었다가 그 염증이 가라앉고 평평한데 고름만 볼록 올라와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음. 음.
그런 애들은 짜도 돼요.
음.
얘네들은 왜냐면은 안에 있는 염증들이 다 끝나고 남은 여드름 균의 시체거든요. 근데 여기서 또 중요한 게 우리 솔직히 두별이들 중에도 그거 있을 거다? 모낭염? 고름에 그 사체 올라온 거랑 얘네가 굉장히 비슷해 보이거든요. 제가 솔직히 피부과 실장으로 이야기를 하자면은 피부과 전문의분들도 요거를 분간을 잘 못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음.
두별이들이 간단하게 이거를 좀 구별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조금 알려드리면은 붉고 아프고 산처럼 부어오른 거 위에 고름 생긴 건 짜지 말라 그랬잖아요.
어. 음.
이 상태가 있다가 이 붉은 게 가라앉고 이제 이 고름만 져요. 이 과정을 거쳤다라고 하면은 그 고름 짜도 괜찮아요.
음.
근데 갑자기 그냥 이런 거 없이 까꿍 하고 나올 때가 있어요.
음. 음. 음.
이러면 모낭염일 가능성이 좀 큽니다. 첫 번째는 이러고요.
음.
두 번째는 내가 만약에 짰을 때 약간 여드름으로 인한 고름 같은 경우는 녹진해요. 모낭염을 짜게 되면 얘네는 피지로 인한 게 아니기 때문에 물 같아요, 되게.
음.
그래서 모낭염이랑 이런 그냥 고름이랑은 구분을 할 줄 아셔야 돼요.
궁금한 게 그 사체랑 비슷하다고 했잖아요, 모낭염이랑. 비교가, 그러니까 비교 어렵기도 하고 뭔가 좀 구분하기가 되게 힘들지 않을까?
어렵다. 맞아요. 그래가지고 피부과 전문의분들도 그걸 힘들어한다고 하는 거예요.
어려워.
맞아요. 되게 어려워요. 그래서 저는 가급적이면 실은 고름 같은 경우는 짜도 되는 아이기는 하지만 이거랑 좀 비슷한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그냥 우리 세수하다 보면은 막 자연스럽게 터지고 하잖아요.
맞아, 맞아.
물론 짜고 싶은 그 마음은 알겠지만 <laughs> 짜지 말고 그냥 자연스럽게 터지도록 놔두는 게 실은 베스트이기는 해요.
그러면은 모낭염은 안 짜는 게 나은 거예요?
그럼요. 모낭염 짜면 안 돼요. 모낭염은 절대 짜면 안 돼요. 모낭염은 그냥 무조건 피부과 가서 처방 받으시는 게 가장 좋아요. 그리고 모낭염을 자가진단을 절대 하시지 마시고 피부과에 가서 얘기하세요.
피부과에서도 잘 못 보는 거 내가 유튜브 영상 하나 보고 이게 모낭염인가 모낭염이 아닌가 이거를 구분한다는 거는 저는 솔직히 말도 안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마지막 세 번째는 비립종. 안에 하얀 공처럼 생겨가지고 갑자기 이렇게 평평한 피부가 있다가 하얀 공! 이러고 <laughs> 이거는 각질이 뭉친 거예요. 피지가 아니고. 그래가지고 피지랑은 아무 연관이 없는 아이고, 요거는 피부과에서 레이저로 이렇게 톡 쏴가지고 짜주기도 하는데 바늘 같은 걸로 그냥 톡 이렇게 눌러가지고 짜도 얘도 잘 나오기는 해요. 그래서 비립종 같은 경우도 짜는 데는 큰 문제가 없어서 괜찮다.
짜도 되는 여드름 세 가지 말씀을 해주셨는데 첫 번째는 whitehead, 블랙헤드, 두 번째는 붉은기가 없이 노란 고름만 있는 거, 마지막은 비립종.
그죠? 네. 맞아요.
이렇게 세 가지 두별이들 짜도 된다고 합니다.
네. <laughs>
붉은데 노라면 손이 갈 것 같아.
맞아요.
왜 빨리 없애고 싶으니까.
피부관리사 시절에 그런 여드름을 대부분 많이 가져오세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은 이거는 실은 피부관리사의 스킬이에요. 위에 있는 노란 고름만 살짝 걷어주고 그 다음에 바로 하는 게 염증 주사. 그런 다음에 마지막에 스팟 제품 발라주는 거, 요렇게 마무리를 하고. 그래서 저는 이 스킬을 좀 많이 사용을 해가지고 피부과에서 쓰던 스킬이어서 이렇게 영상에서 얘기하면 안 되는데 <laughs> 정말 내가 또 이렇게 다 풀어버렸네.
<laughs> 더 많이 얘기해줘요. 더 얘기해줘.
이게 짜면 안 되는 여드름은 이게 자연스럽게 넘어가게 됐는데 이거는 실은 뭐 없어요.
<laughs>
그냥 붉고 산처럼 부어올라 있고 아프고 하다 만지지 말고 바로 염증 주사 그냥 맞으러 가세요. 국소적이면은 염증 주사로 괜찮긴 한데 염증이 좀 많은 두별이들도 있을 거예요.
퍼져 있으면.
그때는 어쩔 수 없이 저는 무조건 처방약 받으라고 이야기를 해요. 왜냐면은 이거 주사로 맞는 것도 한계가 있어요. 그럴 때는 어쩔 수 없이 피지선을 전체적으로 말라버리게 만드는 약을 좀 처방을 받는 게 필요해요. 그래가지고 너무 많을 경우에는 처방약, 국소적으로 염증들이 있다라고 하면은 염증 주사. 예를 들어서 나는 피부과 못 가는 상황이다든지 아니면 뭐 나는 외국에 있다든지 이런 두별이들도 있잖아요.
그치. 맞아요.
그럴 때는 이제 최대한 안 만지고 스팟템 바르는 거. 그게 최선이에요. 그리고 제가 염증 주사를 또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요. 솔직히 염증 주사 안 맞고도 저는 한 3일 만에 가라앉던데요. 막 이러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염증 주사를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요. 얘네들이 염증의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안에 여드름 흉터가 생길 가능성이 커져요. 그래가지고 일단은 염증은 안 만지는 거, 염증 주사 맞고 최대한 빠르게 가라앉히는 게 베스트이다.
맞아.
요즘 솔직히 고민 많이 할 거예요. 그 눈 밑에 요철. 걔네는 짜면 안 되는 애들이에요. 걔네 짜면은 그냥 흉 만져요. 걔네들 같은 경우는 각질을 살짝 걷어내고 수분 공급을 해주는데 100% 완벽하게 좋아지진 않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마음을 비우고 살짝은 가지고 가야 된다. 그리고 요철이랑 또 비슷하게 생긴 애들이 있는데 얘네들은 뭐 한관종, 쥐젖, 뭐 편평사마귀, 뭐 피지샘 증식증, 좀 얘네랑 조금이라도 비슷하게 생겼다라고 하면은 그냥 건들지 마세요. 왜냐면은 얘네는 바이러스성입니다. 번집니다. <laughs> 무조건 레이저 해야 됩니다.
나.
짜는 게 아니고요. 네.
제가 얘기를 듣고 궁금한 게 딱 두 가지가 생겼는데, 일단 여드름이 엄청 많으면은 피부과에서 그냥 약을 처방받아라 라고 하셨는데, 약을 처방받는 거에 대해서 부담이 있으신 분들도 있잖아. 어쨌든 복용을 해야 되니까 어느 정도 먹어야 되는 최대 기간이라든지 부작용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좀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그쵸, 그쵸. 일단은 부작용부터 이야기를 하면은 우리가 얼굴에 있는 피지만 컨트롤을 하고 싶잖아요. 우리 몸에는 전체적으로 그 모공이라고 하는 그 털나는 구멍 있죠. 털나는 구멍에는 무조건 피지선이 있어요. 근데 온몸에 있는 피지를 말려버려요. <laughs> 피지 조절제는 뭐 3개월만 드시고 절대 드시면 안 됩니다, 이런 거는 없어요. 근데 일단은 이 약 자체가 우리가 막 먹는 영양제 이런 것처럼 좋은 약이 아니잖아요.
맞아.
그래서 저는 가급적이면은 약은 정말 심한 염증들이 있을 때 있죠. 그때만 이제 간헐적으로 먹어주고 괜찮아졌다라고 하면은 저는 약은 걷어들이는 걸 추천드려요.
겨울에는 먹으면은 진짜 큰일 나겠다.
그쵸. 그래가지고 저는 수부지 때문에 여드름 나는 두별이도 있을 거거든요. 수부지는 실은 저는 약을 그렇게 추천드리지 않아요.
자, 오늘은 이렇게 10년차 전직 피부과 실장 겸 화장품 이약 박사 겸 교수님을 모셔놓고 짜도 되는 여드름, 짜면 안 되는 여드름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겸? 겸?
촬영을 하신 소감이 어떠셨는지 한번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저는 오늘 너무너무 영광이었고요. 또 특히나 이제 한별두별님 채널 같은 경우는 여드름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잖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영업 기밀들이 <laughs> 실제로 여러분들이 큰 돈 들이지 않고 작은 돈으로 뽕 뽑을 수 있는 방법이라고 저는 확신하기 때문에 우리 두별이들에게 굉장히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맞아. 뷰티나니님 채널에 가시면 이런 지식을 바탕으로 여러분들한테 정보를 알려주시는 영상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 여드름이 고민이신 분들은 뷰티나니님 채널에 놀러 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들어와. 언니가 좋아해줄게.
<laughs>
피부과 안 가도 돼요. 집에서 다 돼, 여드름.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
안녕!